근데 안 본다.
저쪽 보고 있는.
봐라. 이런 거 되냐?
하면 되지.
백 배 좀 되냐고.
깜짝 놀래네.
일어나나.
일어나봐라. 또 입에 또 우유 또 물고 있지.
음. 눈썹이
없다. <laughs>
근데 머리카락 있네.
또 머리카락 많아졌어.
이 대 팔 가면 되겠다.
<laughs> 또 이 대 팔이야.
또 떨어졌잖아. 귀에. 그때 꿀렁 나왔다니까.
어디 있었는데?
왼쪽 귓볼 지금 점 같은 거 하나 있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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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거기에.
음.
안 본다.
음.
됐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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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음.
건드렸다 이거지. 콧구멍, 콧구멍. <laughs>
안 된다. 안 된다. 나중에 보자.
의지 있네.
이놈의 새끼.
너무 웃긴다 얘.
음.
너무 신기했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다리 반짝 들고 있는 건가?
음.
아니지?
다리 들고 있는 거 아니야?
음, 몰라. 너무 신기했어.
표정 봐. <laughs> 저런 표정 되네.
너무 웃긴다. 하품 진짜 많이 한다.
음. 아이고, 머리 봐라.
어. 한참 들었네.
음.
그지? <laughs> 너무 웃긴다, 표정. 갈까?
가자.
응, 감.